안녕하세요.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영중면에 위치한 30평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2차선 도로에서 약 200m 거리에 위치하며 힐링하시면서 전원 생활하기 너무 좋습니다. 매매 가격은 1억 8천입니다. 작은 텃밭도 있으며 관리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기름 보일러 사용합니다. 주택 평수 30평으로 작지 않습니다. 주변이 조용한 곳으로 힐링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내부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. 큰 수리 없이 매수 후 바로 입주하셔도 될 정도로 내부 관리가 완벽한 상태입니다. 현재 직접 거주 중이십니다. 방 3개, 화장실 1 구조입니다. 조용한 곳에서 전원생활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가격 대비 너무 좋은 매물입니다. 참고해주세요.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